안녕하세요. 오늘의 날씨를 한 번에 몰아보는 인큐티비 날씨입니다. 오늘 날씨는 어떤가요?
비 내리는 출근길입니다. 현재 레이더 영상부터 살펴보시면요. 수도권을 비롯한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비구름이 들어와 있고요. 특히 남서쪽에서 다량의 수증기가 공급되는 제주를 중심으로 강한 비구름이 발달해 있습니다. 이 지역에는 호우특보도 발령 중에 있습니다. 비는 차츰 전국적으로 확대가 될 텐데요.
제주는 호우주의보가 내려져 있는 가운데 오늘 최대 120mm 이상의 매우 많은 비가 쏟아지겠습니다. 그 밖에 수도권과 강원도는 10에서 50mm, 충청과 전북, 대구, 경북은 10에서 40mm가 예상되는데요. 제주도는 시간당 최대 30mm 안팎까지 매우 세차게 비가 집중되겠습니다.
오늘 남부지방과 제주에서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도 있어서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비와 함께 바람도 강하게 불고 바다의 날씨도 심술궂겠습니다. 해상의 물결이 최고 4m로 매우 높게 일며 안개까지 짙게 끼겠습니다. 한편 초여름 수준의 더위는 비로 인해 주춤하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과 전주 17도, 제주는 18도로 평년보다 높게 출발하겠고요. 한낮에는 서울과 부산 18도, 대전과 대구 20도에 그치며
비는 오늘 밤이면 대부분 그치겠지만 동해안은 내일 아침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고요. 이후로는 대체로 맑은 날씨가 계속될 전망입니다.
네, 오늘 하루도 안전운전, 양보운전, 배려운전, 방어운전 하시겠다면 구독으로 채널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